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묵은 땅을 기경하라. 행복을 묵상하는 월요일입니다. 행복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행복의 씨앗을 뿌려 잘 가꾸어야 행복의 열매를 맺지요. 무엇이든 씨앗을 뿌릴 때는 풍성한 열매를 기대한다면 밭을 기경해야 합니다. 밭을 옥토로 기경하지 않아 가시와 돌들이 많이 있다면 생각만큼 좋은 열매를 맺히겠습니까? 더군다나 좋은 씨앗을 뿌리지 않았다면 추수를 기대할 수 없겠지요. 씨앗은 정직합니다. 뿌린 대로 거두지요. 선을 뿌리면 선한 열매를 거두고 악을 뿌리면 악한 열매를 거둡니다. 거짓의 씨앗을 뿌리고 정직의 열매를 기대한다면 스스로 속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나쁜 씨앗을 뿌려 망하게 되었습니다. 십삼 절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내 길과 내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습니다. 악의 밭을 만들어 악한 것을 뿌리면 죄를 거둘 수밖에 없고 거짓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부강하여 강한 용사가 많으니 마음이 해이해져 악을 행하였습니다. 거짓과 악의 열매가 쌓이면 하나님은 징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견고한 산성이 무너지고 왕이 새벽에 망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경고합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묵은 땅을 기경하라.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씨앗을 뿌리려면 묵은 땅을 기경해야 합니다. 공의를 심고 인자함과 사랑의 열매를 거두려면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되죠. 거짓과 죄악을 뿌리던 땅을 갈아엎어야 됩니다. 쟁기로 갈아엎듯이 갈아엎어야 됩니다. 죄악의 뿌리가 남아있는 땅을 기경하지 않으면 선한 씨앗을 뿌릴 수도 없고 뿌려도 선한 열매를 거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묵은 땅, 죄악의 땅, 악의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기 위하여 여호와를 찾으라. 예, 하나님을 찾아서 매달려야 합니다. 자기 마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갈아엎어야 하지요.
길가처럼 굳어있는 마음을 쟁기로 갈아엎어 공의의 말씀을 받을 마음밭으로 기경해야 복을 받지요. 잡초뿌리와 같은 상처, 돌들과 같은 원통함의 마음이 있다면 여호와를 찾아 은혜를 받음으로 마음을 기경해야 생명의 씨앗인 말씀을 받을 마음밭이 되어 복을 받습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듯이 마음을 기경하고 경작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단비를 내려주십니다. 인애의 열매, 사랑의 열매, 자비의 열매를 맺어 행복하게 되지요. 묵은 땅을 기경하고 선과 행복의 씨앗을 뿌림이 복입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 마음이 굳어 있다면 기경하여 말씀을 받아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깨닫게 하시고 말씀 주시고 성령 주셔서 묵은 땅을 기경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묵은 땅을 기경할 은혜를 주소서. 둘째, 새로운 시대를 감당할 은혜를 주소서. 찬송은 사백이십삼 장 먹 보다도 더 검은 하나님 경외하여 잘되기 바랍니다. 아멘.